이번에는 밖에를 공부해요. 과일 주스가 먹고 싶어요. 무엇이 있어요? 사과가 있어요. 오렌지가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딸기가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사과만 있어요. 사과 밖에 없어요. 영화표를 예매할 거예요. 그런데 자리가 많아요? 아니요, 하나만 남았어요. 자리가 하나 밖에 없어요. 영화를 보고 싶어요. 자리가 하나 남았어요. 이 자리만 선택할 수 있어요. 과일 주스를 마시고 싶어요. 사과 주스만 있어요. 사과 주스를 마셔야 해요. 하나만 선택할 수 있어요. 다른 것을 선택할 수 없어요. 이때 밖에를 써서 말해요. 사과 밖에, 하나 밖에 이렇게 말해요. 밖에는 명사와 함께 써요. 명사 뒤에 써요. 주말, 받침이 있어요. 밖에를 써요. 주말 밖에 이렇게 말해요. 하나, 받침이 없어요. 밖에를 써요. 하나 밖에 이렇게 말해요. 받침이 있어요. 받침이 없어요. 모두 밖에를 써서 말해요.
그런데 여러분 잘 봐요. 자리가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한 시간밖에 못 잤어요. 사과밖에 없어요. 자기밖에 몰라요. 이렇게 밖에는 안 동사, 못 동사, 없다, 모르다 와 같이 부정을 나타내는 표현과 함께 써요. 그럼 예문을 볼까요?
영화 시간이 얼마나 남았어요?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빨리 가요.